자, 이 글자는요, 초하루 삭자라고 하는 거고요. 초하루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매달 1일을 초하루라고 합니다. 자, 요 앞에 있는 글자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요. 이 글자는요, 거스를 역자에서 왔어요. 자, 거스를 역자라고 하는 건 이렇게 쓰는데요. 거기에서 파생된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누군가의 기분을 나쁘게 하는 걸 심기를 거스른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높다가 있죠. 우리가 배웠던 높다라는 부수의 변형이고요. 자, 높은 사람의 그릇을 누군가가 베고 가는 겁니다. 그럼 그 높은 사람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그 사람의 심기를 거스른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거스를 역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역정낸다라고 하죠. 그때 쓰이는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스를 역자가 있고요. 자, 이 글자는요, 우리 시간의 개념이죠. 달월자 오른쪽에 있으니까. 자, 그럼 시간을요, 거슬러 올라가 보는 거예요. 자, 거스르다라는 의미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었죠. 심기를 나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거꾸로 올라가는 거. 자, 여기선 전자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요, 거꾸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다 보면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는 날짜가 나오죠. 그게 매달 1일이잖아요. 그걸 뭐라고 해요? 초하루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초하루 삭자가 되는 거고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꽂을 삽자예요. 우리 콘센트를 삽입한다라고 하죠. 그때 쓰이는 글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절구구자가 있죠. 그 다음에 일천천자가 있죠. 그 다음에 손이 있죠. 손에다가요, 절구통에다 절구질을요, 한 1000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뚫려요. 뚫렸다는 얘기는 얘가 마지막에 내리 뭐 했다는 거예요? 꽂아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의 꽂을 삽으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글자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다시 한 번만 설명하면 절구통에다가요, 손에 공이를 들고요, 한 1000번 정도 내려 찍는 겁니다. 내려 찍다 보니까 뚫려버렸어요. 그건 다른 말로 뭐 했어요? 내리 꽂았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글자 볼게요. 자, 이 글자는요, 상자 상자예요. 상이라고 하는 음은 서로 상자에서 온 거죠. 그 다음에 대나무가 합쳐졌어요. 대나무를 우리 얽어맨다라고 하죠. 얽어매서 광주리 같은 것을 만든 겁니다. 대나무를 서로 얽어서 상자, 광주리 같은 걸 만들었어요. 거기는 물건을 담을 수 있는 뭐예요? 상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자, 상자가 된 거고요. 자, 다음 글자. 아, 이 글자도 중요한 글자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글자 볼게요. 자, 이 글자는요, 상서로울 서자라고 하는 건데요. 상서롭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뭔가 좋은 예감을 상서롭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산이 있죠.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만리의 이자예요. 그리고 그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산에 올랐어요. 그리고, 자, 말을 잇는 거죠. 산에 올랐다. 그리고 누굴 만났어요? 왕을 만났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내가 매일같이 산을 올랐으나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왕을 산을 올랐다.
그리고 그런데 오늘 왕을 만났다. 그럼 오늘은 어떤 날이에요? 좋은 날이죠. 이걸 뭐라고 해요? 상서롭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구슬이라고 본다면 산에 올랐다. 그리고 내가 구슬을 찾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난번에 산에 오를 때요, 진주 구슬 하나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내가 오늘 올라서 구슬을 찾은 거니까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굉장히 좋은 날이 되겠죠. 이거를 상서롭다라고 한 겁니다. 그런 의미의 상서로울 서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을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돌선자고요. 돌아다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돌회자가 들어가면 선회가 되는데요. 우리 보통 활주로에 비행기가 착륙하지 못하고 그 활주로 주변을 도는 걸 선회한다라고 하죠. 아니면 반대로 돌아가는 거, 그걸 선회한다라고 할 때 그때 쓰이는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돌선자는요. 자, 사람이 있죠. 사람이 여러 방면으로 자기의 발자취를 남기면서 돌아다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해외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한 군데만 가면 안 되겠죠? 유적지 여러 방향으로 많이 다녀야 되겠죠? 많이 다니면서 자기의 발자취를 남기면서 돌아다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런 의미의 돌선자고요. 자, 중요한 글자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글자 볼게요. 자, 이 글자는요, 고요할 선자고요. 조용하고 잠잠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이 글자는 홀로 단자예요. 자, 밭전자가 있죠. 밭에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데요. 유독 이 사람 혼자서만 입 벌려서 노는 겁니다. 하나는 사람으로 봤고요. 하나는 입으로 봤습니다. 밭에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데 유독 이 사람만 입 벌려 놀아요. 다른 사람은 일 마치고 집에 가는데 이 사람만 놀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남겨져요? 홀로 남겨져서 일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의 홀로 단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제단에 나아가는 거예요. 신한테 제사 지낼 때 막 친구들끼리 막 여럿이 가서 붕해하듯이 하는 거 아니죠? 그때 홀로 나아가서요, 기도하는 모습이 어때 보여요? 고요해 보였다라고 해서 고요할 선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참선선자라고도 하는데요. 신 앞에 제단에 가서 신 앞에 제사를 홀로 지내는 거, 그걸 참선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때 참선선자라고도 하고요. 고요할 선자라고도 합니다. 자, 다음 글자 볼게요. 자, 이 글자는요, 잡을 섭 또는 끌어잡을 섭자라고 하는 건데요. 끌어잡다가 어떤 뜻이에요? 잡아 끈다라는 얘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손이 있죠. 그 다음에 귀, 귀, 귀가 있죠. 어떤 의미냐? 야자 시간에요. 땡땡이 치고요. PC방 가서 놀다가 담임 선생님한테 걸렸습니다. 그럼 담임 선생님이 어떻게 해요? 야, 너 이리 와. 그럼 다음에 귀를 손으로 뭐 해가요? 끌어 잡아가잖아요. 그래서 끌어 잡을 섭 또는 잡을 섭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사실은 예전에 고대 사회는 전쟁이 많았다라고 말씀드렸죠. 전쟁을 하고요. 적장의 목을 베어와야 되는데 목을 베지 않고 예전엔 또 뭐 또 가져와요? 그 적의 귀를 잘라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잡을 섭자라고도 합니다. 아니면 내가요, 친구들을 모아놓고 뭔가 귓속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소곤소곤 뭔가 귓속말을 해주고 싶으니까 그들의 귀를 잡아 끌어오는 거겠죠. 그런 모양이라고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잡을 섭 또는 끌어잡을 섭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무리속자고요. 어떤 의미냐? 주검시자가 있죠. 어떤 짐승이 죽었습니다. 죽으면 다른 짐승들이 와서 어떻게 해요? 이 죽은 짐승을 파먹죠. 먹으면 나중에 뭐만 남아요? 뼈만 남죠. 뼈만 남으면 거기에 뭐가 생겨요? 그물 같은 게 쌓입니다. 그물 같은 게 쌓인 게 뭐예요? 거미줄이 생기겠죠? 그런데 자, 요 벌레들이 남아있는 그 찌꺼기 살코기를 먹겠다라고 왔다가 거미줄에 뭐예요? 딱 붙어있죠? 붙어있는데 한 마리가 아니에요. 여러 마리가 거기 다 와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뭐 지어 있어요? 무리 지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연상을 하면 보통 우리가 밀림에서 야생동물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다른 짐승들이 걔를 파먹으니까 뼈만 남잖아요. 뼈만 남으면 거기 뭐가 생겨요? 그물처럼 쌓여있는 게 거미줄이겠죠? 그런데 거기 아무리 파먹어도 이 살코기 찌꺼기들 남아있잖아요. 그거 먹겠다고 벌레들이 꼬여요. 벌레들이 꼬였다가 이 거미줄에 붙어있는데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아주 수백 마리예요. 뭐 지어 있어요? 무리 지어 있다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무리 속자가 되고요. 언제 쓰이느냐? 부속할 때 쓰이는 글자예요. 우리 이화여자대학교 옆에 있는 건 뭐예요? 이화부고라고 하죠. 그럴 때 쓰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무리 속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글자를 볼까요? 네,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요, 겸손할 손자고요. 겸손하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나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뜻을 존중해서 따라주는 게 겸손하다라고 보는 건데요. 자, 손자라고 하는 건 여기서 왔어요. 이 글자가 뭐예요? 손자 손자예요. 자, 여기 보시면 아들 자자가 있죠. 그리고 이 글자 우리 이엄의 계자 배웠었죠? 내 대를 이어서 아들이요, 또 아들을 낳아요. 그러면 그 아들은 저한테 뭐에 해당하는 거예요? 손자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손자, 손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 아들이요, 그 대를 이어서 아들을 또 낳습니다. 그게 손자겠죠. 손자, 손자가 있고 가다가 있습니다. 이 손자는요, 할아버지가 같이 경로장에 가자라고 해요. 자기는 가기 싫지만 자기의 뜻을 내세우기보다는 할아버지의 뜻을 존중해서 따라가는 겁니다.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겸손한 태도를 취하고 있죠. 그래서 겸손할 손자가 되고요. 겸손할 겸자 우리 배웠었죠. 어떻게 했었나요? 자, 말씀 원자에 이 글자 우리 겸할 겸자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글자가 겸손할 겸자가 되고요. 겸손할 손자가 되는 거죠. 자, 중요한 글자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웰송자예요. 우리 암송한다라고 하죠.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쓸용자가 있죠. 자, 울타리 안에 많은 것을 모으는 이유는 쓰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쓸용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자는 이 글자를 뒤집어 놓은 거라고 했는데 마늘 모자도 되지만 뭐가 돼요? 나사자도 된다라고 했었죠. 나에게 쓸모가 있는 말들은 죄다 다 뭐 하는 거예요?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웰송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쇠사슬 쇠자예요. 보통 쇠사슬 언제 사용했어요? 우리 자전거 사놓고요. 자전거 누군가가 가져가지 못하도록 어떻게 했어요? 묶어놨죠. 그게 뭐예요? 쇠사슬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재물이 있죠. 나의 재물에 해당하는 자전거를 가져가지 못하도록 작은 쇠의 고리가 연결되어 있는 걸로 묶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쇠사슬이겠죠. 이렇게 쇠로 연결된 고리. 그것을 쇠사슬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글자도 중요한 글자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리면 재물에 해당하는 자전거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작은 쇠 고리를 묶어놨다라고 보는 거죠. 그게 쇠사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 글자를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장수 숫자고요. 우리 장수장자는 어떻게 썼었죠? 장수장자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장수장, 장수 숫자고요. 어떤 의미냐? 자, 이 글자는 우리가 언덕 부자 할 때 나왔던 글자예요. 우리 부수 시간에 얘 깃발의 모양에서 온 글자라고 했었죠? 자, 천으로 만든 깃발을 들고요. 많은 군사를 이끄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누구예요? 장수잖아요. 그래서 이 글자는 장수 숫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 또 가볼게요. 자, 이 글자는요, 찾을 숫자예요. 그래서 우리 수색할 때도 쓰이겠죠? 자, 어떤 의미냐? 절구통이 있죠. 자, 절구통에요. 열심히 절구질을 하고 있는데 그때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요. 파리 한 마리가 웽 하고 들어오는데 그때 내려 찍을 때 파리가 같이 딱 찍힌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건포도니까 먹을까요? 아니겠죠. 절구공이를 딱 세워놓고, 자, 손이 있죠? 손이 있죠? 양손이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그 죽은 변사체를 뭐 해야 돼요? 찾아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수색이잖아요. 그래서 찾을 숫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절구통에 절구공이질을 열심히 하는데 파리가 날라와서 그걸 찍어버린 거예요. 건포도가 아니죠. 그러니까 양손이 들어가서 그걸 뭐예요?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찾을 숫자가 되는 거고요. 네, 다음 글자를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따를 숫자고요. 자, 여기 밑에 있는 글자 원래 우리가 몸으로 하자라고 했는데 예외적으로 달로 볼게요. 달이 왼쪽으로 가요. 자, 여기 보시면 언덕도 있는데요. 언덕이 있을 때 다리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점점점 가는 겁니다. 그것을 보면서 사람이 달을 따라가고 있는 모양의 손글자예요. 그래서 달이 왼쪽, 자, 언덕의 왼쪽으로 넘어갈 때 사람이 그 달을 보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달을 뭐해 가는 거예요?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따를 숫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쓸 수 또는 쓰일 숫자라고 하는 건데요. 자, 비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말리을 이자가 있죠. 말을 잇는 겁니다. 비가 내렸다. 그리고 그 빗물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떤 의미냐? 비가 왔는데 그것을 정제하면 그 빗물도 뭐 할 수 있다? 쓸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빗물을 모아놓자. 뭐 이렇게 얘기를 만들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비가 내렸는데 그것을 정제하니 뭐 할 수 있다? 쓸 수 있다. 그래서 쓸 숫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 글자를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엄숙할 숙자고요. 우리 숙연하다 할 때 쓰이는 글자죠. 어떤 의미냐? 자, 이 글자 우리 장수장자로 배웠었죠? 그 장수의 모습이라고 연상하시고요. 자, 많은 장수들이 이렇게 지금 장수들이 마주보고 있는 거예요. 많은 장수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모양에서 온 건데요. 어떤 일을 하느냐? 전쟁터에서 장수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작전을 짜는 거죠. 그 작전을 짤 때의 그 분위기가 어땠겠어요? 굉장히 엄숙했겠죠. 그런 의미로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숙할 숙자고요. 자, 마지막 네 글자를 또 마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글자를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요, 따라 죽을 순자고요. 순장할 때 쓰이는 글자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열흘 순자에서 음이 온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날일자가 있고 싸다가 있죠. 우리 한 달은 30일이 있죠. 30일을 싸려고 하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손가락이 몇 개예요? 10개밖에 안 되죠. 그래서 30개를 셀 수가 없으니까 10개의 단위로 쌓은 겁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열흘 순자라고 하는 거고요. 초순, 중순, 하순 할 때 쓰이는 거죠. 그런 의미의 열흘 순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죽음이 있죠. 아내가 죽었는데요. 남편이 열흘 만에 죽었어요. 그럼 보편적으로 뭐에 죽었다라고 생각해요? 따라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부부의 금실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아내가 죽었어요. 그럼 남편이요, 괜히 시름시름 앓겠죠. 그러면서 열흘 안에 죽어버린 거예요. 그럼 동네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따라 죽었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런 의미의 따라 죽을 순자라고 기억하시고요. 네, 다음 글자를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요, 희롱할 희자고요. 우리 희롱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남을 놀리는 거라고 했었죠. 자, 희롱할 농자를 쓰게 되면 희롱이 되는 거고요. 자, 이 글자는 무슨 글자냐면 빌허자예요. 허기지다, 허전하다 할 때 쓰이는 글자고요. 여기에 있는 글자를 이미지로 떠올려 본다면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우리 사막에 있는 선인장처럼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선인장이 있는 사막은 어때요? 굉장히 황량하죠? 지금 범의 뱃속이 이 선인장이 있는 사막처럼 황량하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비어있다라고 해서 빌허자가 되고요. 속 빈 그 범의 탈을 쓰고 지금 창을 들고 친구들을 하면서 무섭게 놀리는 거예요. 그것을 희롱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의 희롱할 희자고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빛날 희자예요. 자, 어떤 의미냐면, 자, 이 글자는 정확하게 신하신자는 아닌데요. 신하의 개념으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을 감추듯이 옆에서 지키는 사람이 있겠죠. 그들을 신하라고 본다면 신하의 몸이라고 보는 거예요. 보통 뱀사자는요, 글자 내에서는 몸기자와 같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혼용해 쓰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의 몸이 불빛에 의해서 빛난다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건데요. 어떤 의미냐? 예전에는요, 성을 지키는, 그 주변을 지키는 군사들 있죠? 그 군사들은 어때요? 나중에 그 성곽에 문제가 없는지 돌아봐야 되겠죠? 횃불을 들고 다니면서 돌아보는데 그 횃불에 의해서 신하 몸이 반사가 되는 거예요. 반사되니까 어때요? 반짝반짝 빛나 보였겠죠? 그런 의미의 빛날 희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글자입니다. 자, 이 글자는요, 빛날 휘자고요. 휘장할 때도 쓰이고요. 자, 어떤 의미냐? 자, 이 글자는 군사군자라고 하는 건데요. 수레차자 보이시죠? 수레라고 하는 거 예전에 어떤 용도로 사용했다라고 했죠? 화약, 우리 무기 이런 걸 실어 나른다라고 했었죠. 근데 그걸 실어 나를 때요, 왜냐하면 그 나라에도요 스파이가 있어요. 그 모습을 보면 어떻게 돼요? 야, 얘네들 전쟁 준비한다 라고 신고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레에다 화약이나 그 무기들을 실어 나를 때는요, 보이지 않게 잘 덮어서 가야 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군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글자를 군사군자라고 하는 거고요. 군사라고 하는 거는요, 모든 것에 있어서 다 어때야 돼요? 빛나야 된다라고 본 겁니다. 머리도 빛나죠? 눈빛도 빛나죠? 전투복도 빛나죠? 군화도 빛나죠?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멋진 군사는 하는 행동마다 다 어때 보였다? 빛나 보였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런 의미의 빛날 휘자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7일차 강의 배웠었는데요. 자, 중요한 글자, 우선순위에 해당하는 글자들 여러분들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그것을 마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글자들도 여러분들이 똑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시험은 어떤 거에서 나올지 모르는 거죠. 그 우선순위를 정해드린 것, 그만큼 빈출이 좀 잘 됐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열심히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